천기충전을 레벨 몇 가지 찍어야 되는지, 연계를 언제부터 해야 되는지, 천기충전을 화염시에다가만 쓸 거라고 하시면은 레벨 오 렙이나 칠 레벨이나 효율은 똑같습니다. 사 레벨까지는 그냥 필창에 천기충전, 화염시 두 개 넣어놓고 쓰면 되는데, 오 레벨부터는 기술 연계로 해가지고 화염시, 천기충전 넣어 놓으시고 화염시를 추가로 넣어 주셔야지 화염시 쿨타임 끝나자마자 쿨타임 손실 없이 지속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천기충전 사용 안함으로 해놓고 여기다가 왜 올려놓냐면은 잘 돌아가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확인 필요 없으면 안 올려놓으셔도 되긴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천기충전이 화염시보다는 쿨타임이 먼저 끝나야 돼요. 항상 천기충전이 화염시보다는 짧은 쿨타임을 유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천기충전보다 화염시가 쿨타임이 항상 빨리 끝나시는 분들은 예, 필창에서 활쏘기나 조준활쏘기 중에 하나를 빼면은 그 스킬이 꼬이지 않고 잘 나갈 겁니다. 웬만해서는 거의 꼬일 일이 없습니다. 저도 지금 활쏘기, 조준활쏘기 두 개 넣고 쓰는데 꼬인 적이 없어요. 항상 천기충전이 먼저 끝나고 그다음 화염시가 끝났습니다. 이란탄시 한방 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천기충전을 화염시랑 연계를 걸어 놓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란탄시 한방 음, 다음에 하자. 에이, 씨발. 아무튼 뭐 천기충전은 예, 오 레벨부터 칠 레벨까지는 효율이 똑같기 때문에 뭐 무공비급을 좀 효율적으로 쓰고 싶으신 분들은 오 렙까지 찍고 선풍아우나 폭풍아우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뭐 나중에는 다 천기충전이든 선풍아우든 폭풍아우든 다 찍어야 되는데, 나는 천기충전을 화염시랑 연계를 하지 않고 폭풍아우나 폭류마탄시랑 연계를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천기충전을 바로 칠 렙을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있나? 없잖아요.